3.2% ARS, 14% 전화면접, 지지율 격차. 자, 하나는 3.2%, 하나는 14%. 진짜 격차가 뭘까? 3.2%면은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3%씩, 그러니까 6% 그 격차 범위 내에서는 오차 범위라고 하기 때문에 지지율이 앞섰다 뒤졌다도 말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주로 ARS 조사고 기계가 묻고 응답을 하는 것이죠. 누르는 것이죠. 그러면 14%까지 나왔다는 건 전화면접 조사인데 이 두 개의 차이 왜 이런지는 몇 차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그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게 여론조사가 발표될 때마다 매일매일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하죠. 온탕은 100% ARS 조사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지지율 격차가 굉장히 좁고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곧 골든 크로스까지 일어날 기세입니다. 그리고 냉탕은 이 전화면접 조사인데 여기는 지지율 격차가 아직 많지만은 이것도 급속히 줄어들고 있다. 자, 그래서 그 두 개를 합하면은 그리고 제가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여론조사 전문가들에게 취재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대선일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ARS 조사 격차와 전화면접 조사 격차가 같이 근접해진다. 근접해진다. 그런데 이 두 조사가 지금 다 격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근접해지면은 결국 줄어드는 걸로, 확 줄어드는 걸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여론조사. 오늘 격차 3.2%포인트밖에 안 난다. 오차범위 내다. 이것이 여론조사 데일리안이 항상 데일리안은 여론조사 전문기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를 하죠. 그래서 조사를 했는데 오늘은 전부 다 지금 기호 7번까지 있는데 한 사람이 사퇴를 했죠. 구주와 후보. 그래서 6명인데 전부 다 한 게 아니고 지난번 1차 TV 토론에 출연했던 4사람 후보 중에서 누구에게 투표를 할 것인가 이렇게 데일리안이 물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이 45.1, 김문수 41.9, 45.1 대 41.9, 불과 3.2%포인트 오차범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론조사 공정 쪽에서는 이것이 첫 TV 토론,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최근의 뭐 호텔 경제학, 좀 엉터리 그런 발언, 커피 원가 120원 논란, 이런 것들이 보수층 결집을 촉발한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이 있죠. 이제 TV 토론 결과는 아마 여기에 많이 반영이 됐는지는 좀 내일 TV 토론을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데 그 말씀도 잠시 후에 드리겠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은 지난주 이재명은 지난주에 비해서 0.7% 내렸습니다. 자, 한 주 사이에 0.7% 내렸고 김문수 후보는 한 주 사이에 3.1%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격차가 7.0%에서 일주일 사이에 3.2%포인트로 좁혀졌죠. 일주일 사이에. 그러면은 한 주 사이에 격차가 이제 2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산술적으로, 이론적으로 하면은 일주일 후면은 선거가 한 닷새 정도 남나요? 한 너댓 남는데 그때 되면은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수 있다. 이 추세 그대로라면은. 자, 이건 제가 지금 ARS 조사, 김문수 후보에게 유리하게 나오는, 그러니까 격차가 아주 좁은 걸로 나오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ARS는 기계로 묻기 때문에 웬만하면 응답을 잘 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쁘고, 그리고 뭐 그러니까 정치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거의 응답을 안 하죠. 끝까지 응답을 하는 사람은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 지지할 후보를 확실히 정한 쪽. 그래서 여기 응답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100% 투표장에 간다. 여론조사 전문가들의 견해죠. 자, 그래서 이게 현재의 그 판세에 가깝다는 이야기입니다. 전화면접 조사는 일단 사람이 전화를 걸어서 하기 때문에 그냥 정치에 관심이 없어도 바로 끊기 어렵다. 그래서 이게 응답률은 높은데, 그런데 거기에 사람끼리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본인이 실제로 지지하는 후보를 숨길 수도 있다. 자, 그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 두 조사에서 좀 흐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 두 갈래 흐름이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ARS는 격차가 좁고 전화면접은 좀 크다. 그런데 둘 다 지금 확확 줄어들고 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ARS입니다. 격차가 좁은 거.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지금 과반을 넘긴 곳이 있습니다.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과반을 넘겼습니다. 그 전에는 여기서도 대구, 경북은 근소한 차로 이기고 있었지만은 PK, 부산, 울산, 경남은 거의 근접했죠. 그런데 지금 과반을 넘겼다. 자, 이 부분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썸네일에 말씀드린 TK, PK 그리고 60대 이상 투표혁명 불붙었다. 이 내용과 관련 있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ARS 조사인데 연령대에서 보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지역은 영남에서 지금 과반을 넘겼고 연령별로 보면은 60대 이상, 60대 이상이 김문수 58, 그리고 이재명 35, 크게 앞서죠. 70대 이상 김문수 54.9, 이재명 39.9, 거의 여기서도 많이 앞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투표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혁명이 TK, PK 지역별로는 그리고 연령대에서는 60대 이상에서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분석도 참 재밌습니다. 지금 총결집화를 하고 있다. TK, PK와 60대 이상 기존 국민의힘 지지층이 총결집을 하고 있다는 조사가 아주 흥미로운 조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단 이 민주당 지지층은 이재명을 지지하는 비율이 96.9%, 96.9%. 그러면은 완전히 결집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96.9%면. 그런데 국민의힘 지지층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비중도 이제 93.3%까지 왔습니다. 거의 구분능선을 이제 넘어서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국민의힘 지지층의 김문수 후보 지지도가 일주일 전 조사에 비해서 크게 높아졌다. 직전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층은 86.7%가 김문수 후보를 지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8부 능선을 막 넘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수치가 6.6%포인트 올랐다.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금 국민의힘 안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있지만은 그래서 총결집을 하고 있다는 것도 이 조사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ARS 조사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면은 이 여론조사 공정은 지금 격차가 3.2%포인트까지 갔는데 ARS 조사를 하면서도 격차가 계속 크게 나오던 그 여론조사 기관이 하나 있었죠. 바로 리얼미터입니다. 리얼미터는 그 간혹 가다가 좀 그 야당, 그러니까는 진보 쪽에 좌파 쪽에 유리한 그 여론조사가 나오기도 해서 정가에서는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뭐 조작을 하거나 이렇게 한다는 말씀은 아니고 어떤 뭐 응답, 그러니까 설문 그 설계에 따라서 약간 변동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 ARS지만 이재명에게 우세한 결과를 내놨던 리얼미터 조사도 이재명 48.1대 김문수 38.6, 9.4% 처음으로 리얼미터 조사에서 한 자릿수 격차로 들어갔습니다. 한 자릿수. 자, 10%포인트 이내로 좁혀졌다. 자, 그리고 이 3.2%포인트는 이 ARS 조사가 온탕이라면은 이번에 이제 냉탕을 한번 가보죠. 냉탕. 전화면접 여론조사. 전화면접 여론조사. 대표적으로 전화면접 여론조사가 갤럽하고 또 NBS 조사입니다. NBS는 전국 지표조사라고 해서 네 곳의 그 여론조사 회사가 같이 하죠.
그런데 MBS 조사에서도 물론 아직은 여기는 그 전화면접 조사입니다. MBS 조사에서 아직은 ARS 조사보다는 격차가 크지만은 여기도 주목할 부분이 있다. 확확 줄어들고 있다. 격차가 크지만은 큰 만큼 그 덩어리만큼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발표된 겁니다. 오늘 발표 보면은 이재명이 46%, 김문수 32%, 14%포인트가 앞서죠. 이재명이 14%포인트 많이 앞섭니다. 그런데 지지율 격차가 지난주 일주일 전에 비해서 이것도 역시 2분의 1가량 줄었습니다. 일주일 전에, 불과 일주일 전에 지지율 격차가 22%였습니다. 22%포인트. 이재명과 김문수가. 그런데 이 지지율 격차가 일주일 사이에 14%로 줄어든 거죠. 이것도 거의 2분의 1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줄면은 그 다음에는 이것도 절반 밑으로 줄고 하면은 선거 임박해서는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는 겁니다. 지지율 조사만으로 봐도. 자, 그래서 여기서도 언론은 이 국민의힘 지지층 결집 양상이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분석을 하면은 기존 지지층들, 영남 그리고 60대 이상에서 막 그 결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지금 여전히 이 논란이 내분이 있지만은 그것과 상관없이 이재명 집권을 막아야 된다는 이 하나의 뚜렷한 목적이기 때문에 뭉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두 ARS든 이 전화 면접에서는 다 줄어드는데 단적으로 이 두 가지 ARS와 ARS는 두 후보의 격차가 적고 전화 면접은 격차가 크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조사가 하나 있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같은 갤럽이 보통 정례 조사는 전화 면접으로 다 하죠. 그런데 어떤 다른 기관의 의뢰를 받아서 신문사 이런 데서 의뢰를 받아서 할 때는 이 ARS로 대체를 하기도 합니다. ARS로 대체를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갤럽이 최근에 전화 면접원이 조사한 거하고 ARS로 조사한 거 두 개를 하나 비교할 수 있는 자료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같은 여론조사 기관이. 우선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일주일 전이죠. 갤럽이 이 일주일 전에 실시를 했는데 전화조사원 인터뷰 방식으로 그 여론조사를 실시했을 때 그때 제가 말씀드린 바로 22%포인트 격차가 났다는 거.
이재명 51, 김문수 29, 22%포인트 격차가 났죠. 그런데 오늘 갤럽이 발표를 하나 했는데 뭐냐면은 대한민국 지방신문협의회가 한국갤럽에 의뢰를 해서 이 대신협이라고 지역 언론들의 모임입니다. 거기서 한국갤럽에 의뢰를 해서 조사를 한 것이 오늘 발표가 됐는데 여기 보면은 12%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12%. 같은 갤럽에서 했는데 물론 이제 일주일 그 차이는 있습니다. 같은 갤럽에서 했는데 전화 면접은 방식으로 하니까 22%포인트 차이가 났고 오늘 발표된 것은 ARS 조사를 하니까 12%포인트로 줄어들었다. 물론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하나는 일주일 사이에 지지율 격차가 줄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과연 ARS 보다는 전화 면접은 조사가 차이가 더 크게 난다. 자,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현재 상황에서는 ARS가 실전에 가깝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자, 그래서 어느 쪽이든 어쨌든 ARS든 전화 면접이든 결론은 어느 쪽이든 전체적으로 격차가 확확 줄어들고 있다. 그것은 양쪽 조사에서 다 확인이 지금 되는 상황입니다. 수치로 그냥 확인이 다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벗어나는 조사는 없습니다. ARS 조사를 하든 이 전화 면접으로 조사를 하든 확확 줄어드는 거. 일주일 사이에 절반씩 2분의 1이 막 줄어드는, 격차가 줄어드는 이 조사, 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틀 안에서 벗어나는 조사는 없는 거죠. 거의. 그래서 지금 투표혁명이 불붙은 그런 느낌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것을 더 이어가야 되죠. 그 관건이 아마 내일 2차 TV 토론일 겁니다.